도로를 팠다가 다시 복구를 할 때 업자는 그걸 엉터리로 복구를 하면서 몇만 원 아꼈겠죠. 대충 해가지고. 그것 때문에 그 도로를 지나는 하루에도 몇만 대의 차들이 덜커덕 덜커덕. 그거 얼마나 짜증나요. 그래서 제가 보수를 그 업체를 찾아서 다시 시켜라. 그래서 성남시내에 있는 모든 도로 공공시설 하자 있는 거는 옛날 업자 다 불러가지고 다시 공사를 시켰어요. 옛날에 한 거는 다시 공사를 시키는데 내가 취임한 이후에 준 공사를 엉터리로 하는 업체는 다음부터 공사 수주에서 배제. 그뿐만 아니라 전국의 시군에다가 사발 통문을 보내가지고 이 업체는 이렇게 엉터리를 해가지고 우리가 계약에서 배제했다고 다 알린다. 이렇게 이래놨더니 성남시에는 공사를 어떻게 그러면 매끈하게 다시 복구를 해놓습니까? 실제로 제가 하수 관로를 묻어야 되는데 그 묻을 때는 뭐 모래를 넣고 자갈을 넣고 뭐 순서가 있어요. 그걸 어겼다는 제보가 들어왔어요. 이미 다 묻어버렸는데 제가 파보라고 그랬어요. 팠더니 엉터리로 묻었어요. 공사 다시 시켰어요, 이제.